Gravity's in motion. Holding tight, just take me for a ride. Shouldn't be this open. Come on now, just swallow your pride. Let gravity swell so right.
그래서 오늘은 힙쓰러스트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힙 thrust를 하시는 분, 힙쓰러스트, 오케이. 자, 힙쓰러스트 한번 볼게요. 그래서 맨몸으로 한번 thrust 한번 해보세요.
이거는 아직 안 해봤는데.
이걸 안 해봤어요?
네, 보기만 있어요.
아, 보기만 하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쭉, 그렇지. 둘, 셋, 그렇죠. 넷, 자, 하나 더. 오케이, 좋아요. 잘하는데 이렇게 되면 허리가 나중에 아플 거예요. 항상 턱을 내린 상태로 유지해야 되고 조금 더 올라와요. 어, 벤치에 조금 더 올라온 상태에서, 그렇죠.
얼마 정도?
그 정도. 날개뼈, 그렇지. 그리고 일자로 두게 되면 허벅지가 더 많이 실려요. 그러니까 엉덩이 근육은 제가 그때 해부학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약간 사선으로 돼 있어요. 똑같이 살짝 와이드를 둔 상태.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번 올려볼게요. 이 상태에서 올리면 엉덩이도 들어가는데 허벅지 개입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엉덩이를 조금 더 집중하고 싶다면 조금 더 앞으로, 더 멀리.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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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자, 이 상태에서 쭉 들고, 그렇죠. 쭉 내렸다가 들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또 이제 고관절을 쓸 건데, 자, 해볼게요. 고관절을, 그렇죠. 이렇게 말아서 들어 넣는 거예요. 자, 들고, 그렇지. 여기를 말아서 쭉, 그렇지. 올리고, 그렇죠. 여기 고관절을 뒤집으면 우리가 엉덩이가 더 많이 늘어나요. 이렇게 되면 다리를 조금 더 뒤로 오셔도 돼요. 어, 왜냐면 우리가 가동 범위를 고관절로 늘리는 거니까. 자, 쭉 말, 그렇지. 쭉 들고, 근데 이때는 톡 내리고, 그렇지. 들고, 한 번 더, 쭉 up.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음. 자, 한번 평소에 하시던 대로. <clears throat> 음. 그렇죠. 자, 해볼게요. 자, 하나, 그렇죠. 구부렸다가 쭉, 둘, 그렇죠. 셋, 그렇죠. 쭉, 넷, 자, 하나 더, up. 오케이, 잘하셨어요. 이거 했을 때 허벅지 알 백이세요? 아니, 엉덩이.
아니요, 엉덩이.
엉덩이 알 백이세요? 오케이, 네, 감사해요. 지금 어, 웨이트 할 때 중요한 거는 수축할 때는 오히려 좀 빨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완할 때는 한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해주시고 수축할 때는 일 초로 생각하고 하시면 돼요. 그래야 오히려 더 근성장이 더 빠르거든요. 하실 때 올리실 때 조금 더 파워풀하게 올리시고 내릴 땐 천천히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hip thrust를 좀 본격적으로 배워볼 건데, Hip thrust가 굉장히 어려운 운동이에요. 어, 해보셨어요? 남자분도 하시는 게 좋거든요. 엉덩이 근육을 만드셔야 똑같이 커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엉덩이를 키우는데 가장 좋은 운동 중에 하나가 hip thrust예요. 왜냐면 엉덩이에 부하를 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무거운 무게를 들 수가 있어요. Hip thrust는 만약에 뭐 보통 많이 하는 게 밴드를 하거나 아니면 무게를 낮춰서 하시면 엉덩이가 거의 안, 안 커요. 그러니까 엉덩이는 어, 헛된 희망을 안 드릴게요. <laughs> 굉장히 고중량을 쳐야 생길까 말까 해요. 그래서 고중량을 칠 수 있는 운동이 우리가 스쿼트랑 뭐 레그 프레스 이런 hip thrust인데, 왜 그러냐면 다중 관절 운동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관절을 많이 쓸수록 높은 무게를 다룰 수가 있어요. Hip thrust는 골반, 무릎, 발목 세 가지 관절을 쓰니까 그만큼 높은 무게를 쓸 수 있는데, 스쿼트도 똑같이 세 가지 관절을 쓰잖아요. 근데 왜 hip thrust가 더 좋냐면 hip thrust는 수평 운동이에요. 그러니까 스쿼트는 이렇게 수직 운동이고 이건 수평에서 위로 올리는 운동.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엉덩이의 개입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이걸 하면 제대로 못 느껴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스미스 머신을 활용해서 엉덩이 운동을 하는 법이에요. 제가 오늘 이거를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자, 이제 웨이트 과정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 이쪽으로 일어나셔가지고, 자, incline hip thrust를 저는 굉장히 좋아해요. 해외에 있을 때 헬스장 가면 회원들은 다른 말 안 해요. I wanna glute. 이거밖에 안 해요. I don't wanna work out over there. 뭐 그냥 가슴이랑 등이랑 다 필요 없어요, 얘네들. 그냥 무조건 엉덩이. 그때 활용하기 좋은 게 incline. Incline hip thrust인데 한번 와보세요. <laughs> 힘들어요? 오케이, 내가 보여드릴게요. 자, incline으로 하는 이유는 아까 하실 때는 가동 범위가 너무 줄었거든요. 그러니까 고관절 가동 범위가 안 나왔고, 아까 하실 때는 몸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효과적으로 엉덩이에 많이 못 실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했듯이 엉덩이는 고중량을 해야 커지는데 자세가 안 잡힌 상태에서는 고중량을 절대 못 쳐요. 근데 칠 수 있는 게 이거예요. 이게 우리가 고정된 상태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패드가 뒤에 있죠. 아까는 플랫으로 돼 있으면 우리가 효과적으로 못해요. 안정성이 없으니까. 된 상태에서 잡고 똑같이 뒤꿈치 힘으로 천천히 내렸다가 뒤꿈치 힘으로. 근데 보시면은 똑같이 고관절을 뒤로 말아주고 엉덩이 여기까지 말아주고 올리고 늘려주고 올리고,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진짜 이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씩은 끼셔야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막 우아한 엉덩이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는 솔직히 자세만 잡는 용도로 하고, 스미스 머신은 조금 고정돼 있잖아요. 고정돼 있다는 거는 내가 신경 쓸 게 별로 없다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초보자분들이 이걸로 빠르게 엉덩이를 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영상을 한번 다시 찍긴 할 건데 쉬워요. 하실 때 누군가가 여기 뼈를 밀고 있다고 생각하고 하면, 잠깐만요.
없이 해볼 건데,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올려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허벅지가 많이 들어가요. 이때 누군가 해볼게요. Up 할 때 이렇게 눌러준다는 느낌, 내려갈 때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다시 그렇죠. 이렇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보시면 이쪽 고관절이 눌리면서, 자, 해볼게요. 이렇게 눌리면서 엉덩이가 들어가요. 그래서 항상 생각하실 때 이렇게 누가 저항감, 그렇죠. 그거 우리 배웠던 스쿼트 그 느낌으로, 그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게요. 대고, 자, 배 힘 주고, 자, 올릴 땐 높이 빵 하나, 내릴 때는 누르면, 그렇지. 둘, 셋, 넷, 그렇죠. 네. 쭉 다섯 눌러주고, 여섯 눌러주고, 그렇지. 일곱, 그렇지. 세 개 더, 여덟, 아홉, 자, 마지막 높이 빵. 오케이, 잘하셨어요. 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중둔근은 우리가 외회전 할 때, 그러니까 다리 골반이 바깥쪽으로 들어 올릴 때 들어 올리는 근육으로 많이 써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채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따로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중둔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나는 중둔근 운동을 한다. 어, 다 해. <laughs> 해요? 어, 해요? 해요? 오, 해요. 난, 자, 하나씩 받으시고, 네. 이거는 사용하시고 집에 가져가시면 돼요. 네, 이렇게 무릎에 껴주시고 결 두 개. 이 밴드는 레벨별로 있으니까 동작 오늘 배우신 거 가지고 그대로 집에서 연습하시면 돼요. 이 밴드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제 중둔근을 활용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아까 말했듯이 외회전할 때 많이 쓰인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런 저항감을 갖고 있음으로써 중둔근을 쓸 수가 있어요. 그게 뭐, 뭐냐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들어 올릴 때 많이 쓰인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 상태를 버티는 것만으로도 중둔근이 쓰여요. 왜냐면 이건 모이는 힘을 우리가 저항하기 때문에 그때 중둔근이 쓰이는 거예요. 마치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밴드를 활용하면 어, 뭐 힙쓰러스트나 스쿼트를 하실 때도 똑같이 대둔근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느낌을 찾는 방법 중에 쉬운 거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엉덩이 끝에 걸친 상태 <clears throat> 에서 다리는 모은 상태에서, 그렇죠. 이쪽으로 쭉 벌렸다가 모으고 벌렸다가 모으고 벌렸다가 모으고, 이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근데 지금 별로 느낌이 잘 안 오시죠? 그럴 때는 일어나서, 네, 일어나서 이, 이거를 앞에다 살짝 두시고, 음, 의자를 앞에다 두시고, 자, 이거의 포인트는, 자, 각도의 차이가 있어요. 각도의 차이가 있는데 한번 나와보세요.
음. 자, 한번 레이즈 오른쪽 다리 한번 해볼게요. 자, 중둔근은 해볼게요. 네. 이렇게 하게 되면 이쪽 대퇴 측면이 되게 많이 자극이 돼요. 그럼 뭐 엉덩이보다는 이쪽 옆쪽이 더 많이 자극이 되는데, 제가 그 해부학 영상을 보시면 이쪽 고관절이 있으면 고관절은 일자로 올리는 것보다 이 중둔근을 자극하기 위해서는 약간 사선으로 올리는 게 더 많이 정점 수축이 돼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약간 옆으로, 그렇죠. 옆으로. 그리고 약간 뒤꿈치를 당겨서 올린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발끝은 당겨서 반대로 햄스트링을 좀 당겨준 상태에서, 그렇죠. 옆으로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어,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자세 잡고, 자, 반대편 앞으로 더 나오세요. 자, 시작. 쭉, 그렇죠. 하나, 네, 둘, 앞에서 해. 셋, 넷, 그렇지. 이 각도. 그럼 여기 들어간 거 느끼세요? 여기까지 올리려면, 자, 보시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 들어가요. 이 각도, 그렇지. 이 각도 기억해서 쭉, 그렇지. 다섯, 그렇죠. 여기까지, 그렇지. 여섯, 일곱. 자, 보세요. 이거랑 이거랑 다르죠. 이 각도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여기까지 들어가기. 그렇지. 아홉, 오케이. 자, 좀 쉬었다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자, 엉덩이 느낌이 가시죠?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절대 엉덩이 안 커져요. <laughs> 이렇게 하면 우리가 엉덩이한테 야, 그냥 나 좀 운동할 거야, 그냥 아프지만 마, 없어지지만 마, 그냥 이렇게 하는 정도예요. 사라지지만 마, 부탁이야. 약간 이 정도고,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아까 말했, 그렇죠. 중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이런 케이블을 활용하는 거예요. 킥백을, 이런 케이블을 활용하면 훨씬 더 엉덩이를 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엉덩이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중량이에요. 중량. 중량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거는 해보셨으니까 와보세요. 음, 네. 똑같이 발목에다가 얹은 상태를 끼게 되면 아까 밴드랑 다르게 중량을 얹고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아까 우리 배웠던 외회, 외회전하는 거 한번 해보세요. 음. 시작. 하나, 둘, 그렇죠. 지금 자연스럽게 그냥 뒤로 빼시죠. 옆으로 안 빼고. 이게 왜 그러냐면 중량이 올라가면 옆으로 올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하실 때 킥백으로 넘어가시는데, 킥백은 뒤로 이렇게 올리게 되면 다들 쓴 상태에서 손 엉덩이 대고 이렇게 뒤로 올려보세요. 뒤로 올리면 엉덩이 힘 들어가죠. 근데 여기 중둔근을 쓰려면 여기서, 네, 한번 해볼게요. 쭉 올려보세요. 올렸을 때 살짝 이렇게 살짝 바깥쪽으로 내렸다가 쭉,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까지 쓰는 게 중요해요. 쭉 내렸다가 쭉, 그렇죠. 내렸다가 쭉. 근데 이게 초보자분들한테 어려울 거예요. 이때 어떻게 되냐면 그냥 이렇게 내리세요. 무릎 펴고, 그냥 무릎 펴고, 그냥 땅바닥 댔다가 올리고, 땅바닥 댔다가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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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어. 이 상태에서 자, 다리를 올릴 건데 다리의 회전을 자, 한번 해볼게요. 쭉 올-, 한쪽 올려보세요. 올렸을 때 이번에는 살짝 더 뒤로. 근데 몸이 서게 되면 허리 분명 여기가 아프실 거예요. 이럴 때는 몸을 더 뒤로 쭉. 더, 그렇지. 거의 이 정도까지 빼세요. 이 상태에서 자, 쭉 올려볼게요. 그렇지. 자, 지금 보이시, 보이시나요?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느껴지시죠? 그러니까 상체가 더 숙여지시면 고정이 돼요. 고정이 된 상태에서 쭉 올려볼게요. 올렸, 오케이. 이 정도까지. 근데 이게 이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너무 뒤쪽으로 빠지지 않게 살짝 사선. 그리고 햄스트링 당겨주고, 그렇죠. 올리고, 그렇지. 오, 되게 잘 들어간다. 그렇죠. 여기 느껴지죠? 여기까지 쓰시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자, 어, 뒤에 조심하시고. 시작. 그렇지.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넷. 자, 뒤로 더 와볼게요. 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배 힘주고. 아홉, 열. 하나, 몸 안 틀어지게. 둘, 그렇지. 셋, 그렇죠. 넷, 다섯, 그렇죠. 여섯, 자, 배 힘주고, 그렇지. 일곱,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여덟, 아홉, 열, 하나, 그렇지. 뒤로 더 하세요. 둘, 셋, 허리 안 틀어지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좋아요. 네.